특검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심우정이가 사표를 냈다고 했습니다만 뿐만 아니라 아, 고위 검사들이 줄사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검찰 개혁이 심상치 않다.
잠깐만, 이렇게 빤스런한다. 김건희고 윤석열이고 모르겠고 일단 내가 살고 봐야겠.
그렇죠.
건진법사 사건을 수사 지휘했던 서울 남부지검장 그리고 서울 동부지검장도 사표를 냈다고 합니다.
특수부가 장악하고 있는 게 중앙지검, 수원지검, 남부지검 몇몇 있거든요. 여기 다 피해야 되는데 도망갈 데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명태균 관련된 사건 중에 여론조사 비용 대납과 아, 공천 대가가 불법 정치자금 당연히 된 거고요. 뇌물이 되느냐 아, 검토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걸 왜 인지하냐고.
누가 봐도 뇌물이죠.
그렇지. 근데 지금까지는 정치자금법이라는 거야.
자, 김건희 특검팀이 과거 주요 정치인들의 불법 정치자금 뇌물 사건 판례를 검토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검토할 필요가 있나요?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 근데 구청장 자리 팔아먹은 거나 공천 준다 그래갖고 했던 거 다 적용이 됐었잖아요.
결국은 명태균으로부터 받은 것들 어, 적용을 하지 않겠느냐.